누굽니까?
안녕하세요. 아, 스티브 모리슨입니다. 아, 이천십이 년 입양특례법 시행은 육십여 년 민간에 의탁해왔던 입양을 사법부의 결정 권한으로 귀속시키면서 공적 입양 체계의 출발이라는 의미 있는 아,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반면 입양 재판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사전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 시작되었고, 또한 입양인의 알 권리에 경도된 예외 없는 출생신고 제가 위기아동 증가를 예견하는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아, 일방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곧 현장에서의 아우성을 바뀌었고, 법 시행 연도부터 당장 절차가 복잡해지면서 입양아동 연령은 높아지고 입양률은 눈에 띄게 떨어졌고요. 또한 경직된 출생신고제로 인해 베이비박스 위기아동이 폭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공공성 강화의 알 권리 충족이라는 당위에 휩쓸려 최우선, 최우선으로 고립되어야 할 아동의 이익은 뒷전으로 밀려나 버렸고, 대한민국 아동복지 현장의 남루한 현실을 고려, 고려하지 않고 이상적인 가치와 이념만을 앞세운 일방적인 입법이 보호아동의 운명을 벼랑 끝에까지 몰아세운 형국입니다. 입양법의 궁극적인 목표는 보호아동의 가정보호율을 높이는 데 있는데, 하지만 대한민국은 여전히 시설보호율이 가정보호율을 상회하고요. 현 입양특례법의 입법 효과는 결과적으로 아동의 이익에 부합하지 못하고, 입양특례법의 개념 개정은 이념, 정치를 넘어 입양의 공공성 합리적으로 강화하는 한편 보호아동의 가정보호 우선이 원칙이 적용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입양특례법을 생명권과 알 권리를 둘러싼 현저한 관점의 차이를 한꺼번에 극복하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런 와중에 아동 최우선의 이익이 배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여와 야는 지난 몇 년 동안 반목의 갈등을 봉합하고 서로 양보하고 타협했습니다. 그 법안이 현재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 중인데, 헤이그 협약 비준을 위해서도 정차된 입양 체계의 진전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서로 계류 중인 입양법의 통과가 신속하게 이루어지기를 촉구합니다. 한편 모든 아동이 자기 존재를 증명하고 보호받기 위한 보편적 출생등록제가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고, 우리는 모든 개별적 인간의 알 권리를 위한 이 제도의 입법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서 예외를 두지 않은 경직된 출생신고제로 인해 사각지대의 그늘에서 희생당하는 많은 아이들을 목격해 오고 있습니다.
모든 태어난 아이들이 태어난 그 자리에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은 인간 본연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렇지 못하는 아이들이 생겨나는 것 또한 자살이나 범죄처럼 우리 사회의 영, 영속한 그늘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모든 아동의 알 권리를 위한 보편적 출생등록제의 입법은 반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럴 수 없는 아동을 위한 보호출산제, 익명출산제는 보편적 출생등록제의 사각지대를 보호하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이전 행정부와 현 행정부 모두 보편적 출생등록제와 익명출산제 법행 입법을 추진하는 이유는 두 법이 가지고 가지는 보편적 가치, 가치가 생명권과 알 권리를 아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한국보호사회연구원 연구위원회 이천이십일 년 기고문에 유엔 아동권리협약 정부이행 추진경과의 과제 제오, 육 차로 최종 견해로 중심으로 A 십사 페이지 삼 시민적 권리와 자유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민적 권리와 자유의 보장 관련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의 경, 권고사항은 차별금지를 구제하여 보편적인 출생신고를 보장하고 정체성에 대한 권리 보장을 위해서는 익명으로 병원에서 출산할 수 있는 가능성을 허용하는 제도의 도입을 최후의 수단으로 고려할 것으로 제안하였습니다. 우리는 익명 출산제 입법이 아동 최우선의 이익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보편적 출생신고제가 그것이라면 최후의 수단으로 고려할 것을 제안하는 유엔 권고를 우리가, 우리 정부가 적극 수용해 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adoptees for children 아동을 위한 해외 입양인 연대 국회의원 김미애.
Thank you. Representative Kim, want to thank you for presenting an opportunity for us to talk today.
김미애 의원님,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아, 그, 여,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I apologize that I can't speak to you directly, but we are here, adult adoptees from the United States. We represent a number of states, and we are here as a delegation of adoptees for children.
아, 제가 이제 한국말로 제대로 아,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여기 해외 입양인들은 아, 수많은 미국의 아, 이제 입양인들을 대표하면서 여기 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And all of us have the benefit of families because of adoption.
우리 모두는 입양을 통해서 정말로 아, 좋은 가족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We know that you hear the very negative stories about adoption, and we are here to be able to present a different perspective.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수많은 부정적인 입양 사례를 들어오셨지만 우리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다른 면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We're here because so many children in orphanages do not have a voice. We've traveled here from the United States to be their voice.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시설이나 이렇게 가정이 없는 아이들에게는 목소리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미국에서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그 아이들을 대신으로 목소리를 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We especially are appreciative of the Universal Anonymous Birth Registry, and we appreciate the efforts of Representative Kim to make that possible on behalf of children.
아, 이, 우리가 이제 음, 보호출산제에서 아, 찬성하면서 아, 김미애 의원님께 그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꼭 음. 통과되기를 원합니다.
We're going to visit the baby box later this afternoon, and on behalf of those children and all the children who are abandoned and do not have an opportunity for families, we want to appreciate Representative Kim. We are here to support you in every way, and we're so appreciative for the difference you're going to make on behalf of children.
음, 네, 오늘 오후에 저희는 저희 그룹은 아, 베이비박스도 방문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수고하시는 아, 김미애 의원님께 진심으로 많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So you work on this from Korea, we'll be working on this from the United States, so our collaboration.
김미애 의원님께서 한국에서 이런 아, 일을 하고 저희들은 미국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함께 하는 그런 movement를 만들고 싶습니다.
모든 생명은 고귀합니다. 세상의 가장 사회적 약자는 울음으로 밖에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아기입니다. 이 아기들은 집단적인 의사표시도 못합니다. 그런데 어, 이 아기들에게는 생명권보다 소중한 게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갖춘 후에 제도를 도입하면 그 수많은 생명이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흡하지만 지금이라도 덜, 덜 이 아기들이 세상의 빛을 보기도 전에 죽는 일을 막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 반론하시는 분들도 알 권리가 중요한지 생명권이 우선인지 생명권과 알 권리를 조화를 이뤄가는 것이 보호출산법입니다.
다시 한번 음, 한 명이라도 더 살려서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대한민국에서 가정에서 가족의 사랑 속에 건강하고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국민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